안녕하세요. 임실엔티비의 돌쇠입니다.
안녕하세요. 임실엔티비 오은지입니다. 홈쇼핑 중에서도 돌쇠 너 쇼핑입니다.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임실치즈 사 종 세트입니다.
사 종 세트입니다. 오만 원 세트 에이비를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사만 오천 원, 삼만 원 세트 에이비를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칠천 원.
오천 원, 칠천 원. 세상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는 초호화 구성입니다. 이 앞에 세트 구성이 있는데요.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삼만 원 A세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임실치즈 핫도그, 스트링 치즈, 플레인 요거트, 체다치즈 슬라이스, 플레인 포션 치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삼만 원 B세트입니다. 임실치즈 생 돈가스, 딸기 요거트, 모짜렐라 슬라이스 치즈, 구워먹는 할루미 치즈, 체다 슬라이스 치즈 두 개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만 원 A세트 구성 보실까요? 블루베리, 딸기 요거트 각 한 개씩, 스트링 치즈, 모짜렐라 슬라이스 치즈, 플레인 포션 치즈, 그리고 임실 치즈 생 돈가스와 임실 치즈 핫도그가 준비되었습니다. 오만 원 B세트입니다. 블루베리, 딸기, 플레인 요거트 총 세 개, 모짜렐라 슬라이스 치즈, 할루미 치즈, 플레인 포션 치즈, 체다 슬라이스 치즈, 임실 치즈 핫도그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알찬 구성으로 준비했습니다.
은지씨, 이 치즈 주문 방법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아래에 나가실 텐데요. 인터넷 주문은요, 먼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에서 임실군청을 검색하시면 돌쇠 더 쇼핑 게시물이 있습니다. 게시물에 더 알아보기 클릭하시면 네이버 임실N치즈 스토어팜으로 연결돼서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임실엔티비를 검색하시면 돌쇠 더 쇼핑 콘텐츠가 있습니다. 콘텐츠 설명에 바로가기 링크가 있으니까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네이버 임실N치즈 스토어팜으로 연결되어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스토어팜에 들어가서 찐 쿠폰을 꼭 다운받으시고 원하는 세트를 선택하시고 입금하면 주문이 끝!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주문하세요!
치즈 송! 임실 치즈! 쭉쭉 늘어나는 치즈! 치즈! 기가 쑥쑥 부드러운
어디에도 없는 세트 구성!
판매가 십 퍼센트 할인!
이백오십 명께 임실치즈 핫도그를 증정합니다.
네이버 스토리팜에 들어가서 팁 쿠폰 다운받으시고 천원 할인 쿠폰 알차게 받아가세요. 전화 주문도 가능해요. 이름, 주소, 전화번호, 주문할 제품명을 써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전화번호는 공이공 사오사공 팔공공육입니다.
그리고 인터넷 주문은요, 네이버 임실엔 치즈 클러스터를 검색, 스토어팜에 들어가서 찐 쿠폰을 꼭 다운받으시고요. 원하는 세트 선택하시고 입금하고 주문하면 끝!
끝!
임실치즈 맛도 좋고 영양도 최고! 다시 못 올 어마어마한 세트 구성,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건강하고 맛있는 임실치즈 세트 골라골라 득템하세요.
득템하세요!
쭉쭉 늘어나는 치즈 치즈. 키가 쑥쑥 부드러운 우유 우유. 만져보고 먹어보고 맛있는 체험. 만져보고 먹어보고 만져보고 먹어보고 만져보고 먹어보고 만져보고 먹어보고 맛있는 체험. 임실 치즈 테마파크. 예! 놀러오세요. 안녕.